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한화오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오션 오늘 0.13% 거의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는 굉장히 좀 잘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좋은 수급입니다. 이 아랫꼬리에서 들어가는 수급이 뭉쳐가지고 한 방에 거래량이 늘어나고 신용잔고가 올라올 때 확 치어서 장대양봉 형태로 올리는 겁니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하방에서부터 꽤 주가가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빠지지 않고 이평선 부분을 지켜주면서 이 구간, 말 그대로 84,000원에서부터 75,000원 사이 구간을 박스권으로 가져가면서 매집선을 굉장히 잘 모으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은 없어요. 제가 볼 때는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은 절대 없고, 만약에 하방으로 내릴 것 같았으면 이 캔들 나왔을 때에 계속적으로 조정세를 가져가면서 내려버렸을 겁니다. 근데 여기 캔들 나오고 나서 다음날에 바로 반대 매매로 상승폭으로 들어왔고, 그 이후에 아랫꼬리 부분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계속적으로 얇은 봉 형태로 우상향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5일선까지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5일 이평선 부분 쭉 타서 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한 텀 정도 매집선 형성하고 나서 다시 한번 한 파동 정도로 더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 타이밍을 언제 잡고 있을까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7조 8천억 해군 구축함 사업 4월 24일 분과위 30일 방추기 결정 여부 주목. 오늘 24일이죠. 24일 날, 오늘이죠. 오늘 방위사업청의 분과위원회에서 해군의 한국형 차기 구축함 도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시행되고 있는데, 단기 조선 섹터의 MRO 기대감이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조선 관련주들이 여전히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 부분이 30일 날짜에 방추위에서 결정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저거야 뭐 당연히 수주권이 나올 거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한 번 더 크게 보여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화오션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저 타이밍이 다가왔을 때 미리 주가가 선반영 처리돼 가지고 올라갔을 때 그때 따라잡기 투자해 가지고 괜히 이 기관들의 반대 매매 매도세 때렸을 때 그 반대매매 당하셔서 신용잔고 눌려버리지 마시고 미리 아래에서 선취매를 먼저 하시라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한화오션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 상태부터 쭉 보도록 하면은, 오늘은 우선 이제 옵션 포지션 때문에 그런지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매도세를 많이 때렸습니다. 근데 원래 기관하고 금투는 물량이 많아요. 그래서 이 정도 매도세 때리는 거는 갖고 있는 물량 대비해서는 워낙에 소량이기 때문에 그냥 단기 차익 매도를 하나보다 아니면 오늘 다른 섹터로 조금 비중 조절을 하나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최근에 조금 바뀐 게 있어요. 원래 이때 여기에서 주가가 내렸을 때 가장 크게 매도세를 때렸던 물량이 바로 이 외국인들입니다. 이 외국인들이 눌러버려 가지고 이 OBV도 올라가고 신용잔고도 올라가고 기관수급도 바닥권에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눌려버렸죠, 여기가. 근데 그래도 이 아래꼬리에서 계속적으로 버텨주면서 이 정도밖에 안 눌렸던 게 받아주는 수급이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보면은 외국인들이 매수가를 많이 잡아요. 여기 보시면은 매수가를 꽤 잡습니다. 이제 외국인들이야 어차피 옵션 포지션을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해도 그래도 실적 부분이랑 개별 종목을 특히나가 조선 섹터는 안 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이렇게 잡고 갑자기 또 turnaround 시키면서 들어올까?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같이 따라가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또 들어올 건데, 그러면 아직까지 물량이 가장 적게 많이 없다라고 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잡기 전에 먼저 올리려고 하는 건가라고 먼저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보니까 실적 때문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 재무제표인데 한화오션이 보면은 매출액 부분도 꾸준하게 증가 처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여러분들 지금 12조 원까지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2025년도 실적을. 그리고 영업이익 부분도 적자 상태에서 흑자 전환되고 2025년도 기준점으로 해서 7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7천억이라고 하면은 영업이익 대비해서 지금 한화오션의 시가총액이 24조 원이니까 PER이 한 영업이익 대비해서 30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영업이익 대비해서 30배. 영업이익 대비해서요. 매출액은 2배 정도밖에 안 돼요. 24조 원이니까 12조 원까지 나온다라고 하면은 말도 안 되는 수치죠. 그리고 영업이익률의 증가폭을 한번 쭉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매출액의 증가폭도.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덜 나온다라고 하는데 이게 수주잔고량이 어마어마하게 쌓였는데 그게 아직까지 반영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ROE 부분 보세요. 쭉 올라옵니다. ROE가. 그쵸? 요번에도 ROE가 쭉 올라오고 있어요. 순이익률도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선 섹터에 대해서 슈퍼사이클이 온다라는 거를 뭐 이게 외국인들도 아는 것 같아요. 외국인들은 원래 지수 플레이 하느라고 선물 옵션 투자만 거의 하고 있는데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봐도 핵심 도상에서 아랫꼬리에서 찍고 윗꼬리 부분에 동일선상 가져가고 이 구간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보시면 매집선, 상승폭, 단기 차익 매도, 기술적 반등, 이 구간에서 매집선, 그 다음에 2차 파동 이렇게 갈 가능성이 진짜 많습니다. 이게 정석적인 패턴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이 구간 여기에서도 예전에 이제 그런 적이 있긴 한데 사실 이때는 거의 다 반납 처리를 했죠. 이제 실적 부분이 그렇게까지 나오지 않는다라는 게 나와서. 하지만 요번에는 실질적인 숫자가 받쳐주면서 이 군함 부분에 대한 교체 시기까지 왔고 그거에 대한 수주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최근에 OBB가 엄청나게 상승폭을 나왔던 걸 볼 수가 있고 거래량도 과거 대비해서 엄청나게 증가 처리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화오션이 빠질 거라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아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이 구간에서 매수가를 지금 담아가야 될 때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선주가 미래 value를 땡겨왔을 때 현재 2025년도 실적 대비해가지고 multiple 한 50배까지도 받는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7천억 부분에 대한 50배라고 하면은 35조 원까지는 시가총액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럼 지금 24조 원이니까 한 40% 정도의 주가 상승에 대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 10만 원 넘어가서 한 11만 원에서부터 12만 원 선까지는 보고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한화오션을 이렇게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가격이나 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어느 구간에서는 분명히 매도가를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매도가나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그리고 실시간 내용, 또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 좀 정확하게 판단이 힘드시다 하시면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걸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나가실 거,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나가고 매수가 잡아드리고요. 15만원 구간, 총 비중 40%, 1차 매도가 21만 1,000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40%입니다. 해가지고 이걸 2024년 12월 28일 2시 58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1월달 마지막 주에 제가 이거 매도 처리를 하고 나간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여러분들 이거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니까 지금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것보다는 무조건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반드시 제대로 잡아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뭐 뉴스 체크할 것도 없어요. 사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LNG 운반선 신사업 띄운다 해가지고 수주권 나온다라는 거 계속 수주권입니다. 수주. 군용 잠수함 만든다. 이것도 수주. 그쵸? 그 4월 28일 결정 여부 주보, 이것도 결국에는 수주권이잖아요. 차기 구축함 도입을 위한 거기 때문에 이게 30일 날 결정되면은 뭐 주문 처리 넣을 수 있는 게 몇 개 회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현대중공업, 뭐 삼성중공업, 그리고 뭐 한화, 뭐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다 따갈 겁니다. 그러면은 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은 계속적으로 증가 처리가 될 거고, 실질적으로 지금 실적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ROE가 올라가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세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분명히 반영 처리가 될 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반드시 올려쳤을 때 따라잡기 투자하지 마시고 이평선 부분에서 횡보선 가져갈 때 아랫꼬리에서 여러분들께서도 같이 매수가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는 거래량은 언제 터칠지 모른다라는 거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어느 정도 누르고 있긴 하지만 분명히 옵션 포지션 상으로 봤을 때는 올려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단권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 잡아가시고 한번 올려쳤을 때는 11만원 선까지는 충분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valuation 계산해드린 것처럼 11만원 선을 1차 목표가로 잡아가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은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 시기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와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